나는 그날 밤 가족의 크리스마스 파티에서 아버지의 시신을 처음으로 봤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시신이라고 부를 수 없는 상태였다. 그의 몸은 이미 불에 타 검게 변해 있었고 그 위에 놓인 선물 상자들 사이에서 내 이름이 새겨진 작은 열쇠가 빛났다. 이게 네 몫이야, 재현아. 하지만 아무도 모르게. 아버지의 유언이 적힌 쪽지가 열쇠와 함께 떨어져 나왔다. 그 순간 나는 알았다. 이 열쇠가 구백이십억 원의 비밀 계좌를 여는 키라는 걸, 그리고 그 돈이 우리 가족을 파괴한 모든 배신의 대가라는 걸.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파티 테이블 끝에 앉아 눈물을 흘리는 여동생의 얼굴이었다. 그녀는 내게 미소 지으며 말했다. 오빠, 이제 우리 다 행복해질 수 있어. 그 미소 뒤에 숨겨진 건 아버지를 죽인 장본인이라는 사실이었다. 내가 대신 짊어진 그 죄책감, 십 년 전의 그 사고 모든 게 그녀의 지시였다. 나는 그 자리에 서서 크리스마스 캐럴이 울려 퍼지는 가운데 복수의 불꽃을 피워 올렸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나조차도 두려운 그 결정을 내리며 그 크리스마스 이브는 평소처럼 시작됐다. 서울의 한강변 고급 아파트, 우리 가족의 전통 파티. 아버지는 항상 이렇게 화려한 트리와 샴페인 잔으로 가족의 화합을 과시하셨다. 하지만 올해는 달랐다. 아버지의 부재가 느껴지지 않았다. 그는 출장이라고 했지만 나는 알았다. 또 다른 비밀 회의, 또 다른 돈 세탁 거래. 우리 집은 겉으로는 완벽한 재벌 가문, 속으로는 썩어 문드러진 과일이었다. 나는 재현, 서른두 살. 삼성전자에서 일하는 평범한 직장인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버지의 그림자였다. 십 년 전, 대학 시절의 그 사고. 나는 친구의 차를 빌려 운전하다가 사람을 치고 달아났다. 아니, 정확히는 그렇게 기록됐다. 실제로 운전석에 앉아있던 건 여동생, 지은이었다. 그녀는 열여덟 살, 이제 막 고등학교를 졸업한 나이였다. 공포에 질린 그녀를 보호하기 위해 나는 모든 걸 대신했다. 감옥 삼 년, 사회적 낙인, 가족의 비밀. 아버지는 돈으로 모든 걸 무마했지만 그 대가로 나를 자신의 도구로 만들었다. 파티가 시작되자 지은이 웃으며 다가왔다. 오빠, 올해 선물은 뭐야? 나한테는 루이비통 백 줬잖아. 우 그녀의 눈빛은 여전했다.
순수한 척하는 그 도끼. 그녀는 이제 이십팔 살 유명 패션 디자이너로 성장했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그녀가 아버지의 회사를 빼돌린 돈으로 그 커리어를 쌓았다는 걸. 좋아, 지은아. 내 선물은 특별할 거야. 나는 미소 지었다. 그날 나는 이미 계획을 세웠다. 아버지의 사무실에서 우연히 발견한 그 문서, 지은의 이름으로 된 해외 계좌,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구백이십억 원. 갑자기 문이 열리고 하인이 들어왔다. 그의 손에 들린 건 검은 상자였다. 주인님의 유품입니다. 그 방 안이 얼어붙었다. 아버지의 죽음. 화재 사고라고 했다. 공장 화재 중 실종, 시신으로 추정되는 잔해. 하지만 나는 의심했다. 아버지의 눈빛, 며칠 전 재현아, 내가 지켜야 할 게 있다는 그 말. 상자를 열자 그 열쇠가 나왔다. 은색, 오래된 모양. 그리고 쪽지, 이게 내 몫 비밀 계좌. 지은에게는 절대. 나는 손이 떨렸다. 구백이십억 원 그 돈은 아버지의 평생 노력, 그리고 우리 가족의 죄책감이 응축된 액체였다. 지은이 다가와 상자를 들여다보았다. 오빠, 이게 뭐야? 아버지의 유품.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연기. 아니, 진심일까? 나는 알았다. 그녀가 아버지를 죽였다는 걸 십 년 전 사고처럼 그녀는 또다시 나를 희생양으로 삼으려 했다. 이 열쇠를 빼앗아 모든 걸 가로채려는 거다. 파티는 계속됐다. 사촌들, 이모들 모두가 슬픔을 가장하며 샴페인을 들이켰다. 하지만 내 머릿속은 복수로 가득 찼다. 나는 지은의 방으로 갔다. 그녀의 노트북, 열쇠 디스크. 거기 있었다. 아버지의 계좌번호, 그리고 지은의 거래 내역. 그녀는 이미 백억을 빼돌렸다. 왜, 지은아? 왜 나한테 모든 걸 떠넘겼어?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복수의 첫걸음. 나는 그 열쇠를 쥐고 밤거리를 걸었다. 눈이 내리는 서울, 크리스마스 불빛 아래서 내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졌다. 다음 날, 나는 변호사를 만났다. 아버지의 옛 동료, 김 변호사. 이 열쇠는 스위스 은행의 안전금고 키입니다. 구백이십억 원, 세금 포함 전부 내 몫. 그의 말에 나는 웃었다. 하지만 웃음 뒤엔 분노. 지은은 그녀가 관여됐나요? 김 변호사는 고개를 저었다. 아직 증거 없소. 하지만 주의하시오. 그녀는 당신 아버지를 닮았소. 야심 만만하지.
나는 집으로 돌아왔다. 지은이 기다리고 있었다. 오빠, 아버지 장례는 언제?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연기였다. 나는 알았다. 그녀가 화재를 일으켰다는 걸 공장 관리인에게 돈을 주고 아버지를 유인한 거다. 곧 탈게. 내가 준비해. 이 나는 말했다. 그녀의 미소가 일그러졌다. 오빠, 나 무서워. 우리 둘이서만 살아도 돼? 그날 밤 나는 계획을 세웠다. 먼저 돈을 회수. 스위스행 비행기 표를 끊었다. 하지만 지은을 그냥 둘 수 없었다. 그녀에게 선물을 준비했다. 십 년 전 사고의 증거 내가 숨겨둔 블랙박스 영상. 그녀가 운전하던 그날 그녀의 웃음소리. 오빠, 재미있어. 빨리 가. 그 영상으로 그녀를 무너뜨릴 거다. 스위스 도착. 은행. 열쇠를 꽂자 그 돈이 현실이 됐다. 구백이십억 원 이내 인생이 바뀌었다. 하지만 기쁨은 없었다. 오히려 공허. 아버지의 유언, 지은을 용서해. 그녀는 내 피닥 용서? 불가능했다. 나는 돈의 일부로 사설 탐정 고용. 지은의 과거 추적. 결과는 충격. 그녀는 아버지의 첩과 관계, 그 첩이 공장 화재 배후. 지은은 꼭두각시였다. 아니, 아니야. 그녀가 선택한 길이다. 돌아와 나는 지은을 만났다. 카페에서. 오빠, 돈 받어. 우리 나눠. 그녀의 말에 나는 웃었다. 나눠. 내가 죽인 아버지의 돈을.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무슨 소리야. 나는 영상을 틀었다. 십 년 전 그녀의 비명. 오빠, 이건 그녀가 무너졌다. 미안해. 하지만 아버지는 나한테 약속했어. 모든 걸 물려주겠다고. 복수의 시작. 나는 그녀의 커리어를 무너뜨렸다. 익명 제보. 그녀의 디자인 도용 스캔들. 언론이 달려들었다. 재벌딸, 표절 의혹, 오 그녀의 세계가 무너졌다. 하지만 그건 시작일 뿐 나는 더 깊이 파고들었다. 아버지의 죽음. 탐정 보고 지은이 첩에게 돈 좀 아버지를 없애. 그녀의 손글씨.
나는 그녀를 집으로 불렀다. 지은아, 끝났어. 그녀가 무릎 꿇었다. 오빠, 살려줘. 돈 줄게. 내가 원하는 대로. 이 나는 열쇠를 던졌다. 이게 내 몫이었어. 하지만 내가 훔쳤지. 그녀의 눈에 광기가 스쳤다. 오빠가 날 버리면 나도 버릴 거야. 우리 가족의 비밀 다 폭로할게. 그 순간 나는 망설였다. 폭로되면 나도 끝. 십 년 전 사고, 아버지의 돈 세탁. 모든 게 무너진다. 복수인가, 생존인가? 나는 선택했다. 그녀를 안아주었다. 좋아, 같이 가자. 하지만 속으로는 계획 B, 그녀를 함정에 빠뜨릴 거다. 집으로 돌아온 우리는 침묵 속에 앉아 있었다. 크리스마스 트리가 여전히 빛나고 있었다. 지은은 떨리는 손으로 차를 따랐다. 오빠, 정말 미안해. 나 무서웠어. 아버지가 나한테 너무 기대를 했어. 내가 집을 이어라라고. 그녀의 말은 설득력 있었다. 한국 가정에서 딸에게 그런 부담을 지우는 건 흔한 일. 하지만 나는 알았다. 그녀의 야심은 그 이상이었다. 나는 탐정에게 추가 지시. 그녀의 첩, 박 여사 추적. 박 여사는 아버지의 옛 연인, 오십 대 중반. 그녀의 아파트에서 지은의 편지 발견. 엄마, 아버지를 없애면 모든 게 우리 거야, 엄마. 충격. 지은의 생모는 어머니가 아니었다. 아버지의 불륜으로 태어난 사생아. 그 비밀이 십 년 전 사고의 뿌리였다. 어머니는 그 사실을 알았고 자살했다. 나는 그걸 대신 짊어졌다. 가족의 화합을 위해. 지은아, 내 엄마는 누구야? 나는 물었다. 그녀의 눈이 커졌다. 무슨 소리? 우리 엄마지, 거짓말. 나는 증거를 꺼냈다. 디엔에이 검사서. 아버지의 첩이야. 내가 그 여자를 이용해 아버지를 죽였어. 그녀가 웃었다. 광소. 그래, 오빠. 맞아. 하지만 너도 알잖아. 이 집안은 약육강식. 너는 왜 나를 보호했어? 그 사고 때 내가 운전했다면 어땠을까? 그 말에 내 가슴이 찢어졌다. 맞다. 나는 선택했다. 그녀를 보호. 왜? 사랑이었나, 죄책감. 한국 사회에서 가족은 절대적이다. 혈육이라는 족쇄. 하지만 이제 그 족쇄를 끊을 때 나는 돈으로 변호사 팀 고용. 지은과 박 여사를 고소 준비. 살인 공모. 증거는 충분했다.
하지만 지은은 반격했다. 다음 날, 내 회사의 익명 메일, 십 년 전 사고 영상, 왜곡된 버전. 삼성 직원, 땡손이 범인인의 커리어가 위태로웠다. 그녀의 속내, 나를 무너뜨려 돈을 독식. 나는 분노했다. 복수의 에스컬레이션. 나는 그녀의 은행 계좌 해킹 지시. 사설 해커 고용, 오억 원 가치, 그녀의 모든 자산 동결. 지은이 전화했다. 오빠, 이게 내 짓이야? 나 죽이려는 거. 그녀의 목소리 울음. 우리 가족 끝내. 나는 차갑게 말했다. 내가 시작했어. 그날 밤, 그녀가 집에 왔다. 문을 열자 그녀의 손에 칼. 오빠, 같이 죽자. 드라마틱한 순간. 한국 드라마처럼. 하지만 나는 피하지 않았다. 죽여봐. 그럼 내 비밀도 다 드러나. 그녀가 무너졌다. 칼을 떨어뜨리고 울었다. 엄마가 아버지를 사랑했어. 하지만 아버지는 나를 버렸어. 돈만 주고. 그녀의 이야기. 박 여사는 아버지의 첫사랑, 버림받고 지은을 낳음. 아버지는 돈으로 입막음. 지은은 복수로 나를 이용해 가족을 파괴. 오빠, 나 용서해 줄 수 있어? 나는 망설였다. 이게 가족. 한국의 효와 혈연이 이렇게 뒤틀릴 수 있다. 나는 그녀를 안았다. 생각해볼게. 하지만 속으로는 경찰에 신고 준비. 경찰이 왔다. 나를 체포하려 했다. 화재 방화 의혹. 누가? 지은이 아니었다. 김 변호사, 그는 아버지의 돈 일부를 가로채려 했다. 배신의 연쇄. 체포된 건 나였다. 경찰서에서 나는 모든 걸 털어놨다. 지은의 범죄, 박 여사, 십 년 전 사고. 하지만 증거가 부족했다. 블랙박스 영상은 왜곡됐소. 당신이 운전한 거 같소. 지은의 조작. 그녀는 나를 함정에 빠뜨렸다. 변호사가 왔다. 내 편이 아닌 아버지의 옛 동료지만 배신자. 재현 씨, 그 돈은 당신 거 아니요. 주인님 유언장에 지은 이름이. 충격. 유언장 위조. 나는 풀려났지만 집으로 돌아오니 텅 비었다. 지은 사라짐. 그녀의 방에 쪽지. 오빠, 미안. 돈 가져갈게. 내가 날 미워하니까. 구백이십억 중 삼백억 사라짐. 추적. 그녀는 박 여사와 도망. 제주도로. 나는 비행기 타고 쫓았다. 제주, 그 아름다운 섬. 하지만 내 마음은 폭풍.
제주 공항 도착. 탐정 연락, 호텔 블루 오션. 나는 택시 타고 갔다. 비가 쏟아지는 밤, 호텔 로비. 지은과 박 여사, 그들은 웃고 있었다. 엄마, 이제 우리 자유야. 나는 문을 열었다. 자유. 도둑질로. 지은이 놀라 일어났다. 오빠. 어떻게? 박 여사가 칼을 꺼냈다. 내놔라, 열쇠. 대치. 한국 영화처럼 비바람 소리 속 긴장. 나는 말했다. 엄마. 내가 지은 엄마라면 왜 딸을 이렇게 만들었어? 박 여사의 눈물. 아버지가 날 버렸어. 재벌의 첩으로. 지은은 내 복수 도구였어. 지은이 외쳤다. 아니야, 엄마. 나 사랑했어. 모녀의 갈등. 나는 그 틈을 노렸다. 경찰 올 거야. 항복해. 하지만 지은이 반격. 오빠, 내 비밀도 알아. 십 년 전 너도 사고 숨겼어. 나 대신 감옥 갔지만 내 선택이었어. 왜? 나 사랑해서. 그녀의 말에 나는 얼어붙었다. 사랑. 어쩌면 가족의 뒤틀린 형태로. 나는 총을 꺼냈다. 탐정에게 받은 가짜 총, 위협용. 끝내. 박 여사가 무너졌다. 제발, 지은 살려줘. 돈은 다 줄게. 요거래? 나는 돈 회수 조건으로 그녀들을 놓아줬다. 하지만 속임수. 경찰의 위치 전달. 그들은 체포됐다. 지은의 마지막 말, 오빠, 고마워. 그리고 미안. 서울로 돌아온 나는 자유로웠다. 돈은 내 거, 하지만 공허. 언론이 달려들었다. 재벌 가문 스캔들, 나는 인터뷰. 가족은 선택이 아니에요. 때론 끊어야 해요. 한국 사회 충격. 혈연 신화 깨짐. 김 변호사, 그는 지은 편, 유언장 진짜. 돈 일부 그녀 몫, 법정 싸움 시작. 법정은 전쟁터였다. 서울지법, 기자들로 가득. 지은은 눈물 범벅. 오빠가 날 함정에 빠뜨렸어요. 가족을 파괴했어요. 그녀의 변호사, 유명인사, 증인, 박여사. 재현 씨가 화제 일으켰어요. 돈 독식 위해 거짓. 하지만 증거. 김 변호사의 조작 문서.
나는 증언. 십 년 전 지은이 사고 일으켰어요. 난 보호했지만 그녀는 배신 블랙박스 영상 상영. 법정 소란. 지은의 울음. 오빠, 왜 날 버려? 관중들 아 소리. 한국 드라마 팬들은 누구 편? 논쟁. 나. 악당. 피해자. 판결, 지은 유죄, 십오 년. 하지만 돈 분배. 사백억 그녀 몫, 감형 후. 나 오백이십억. 박 여사 십 년. 김 변호사도 연루. 복수 성공. 아니. 지은의 편지 감옥에서 오빠, 사랑했어. 하지만 내가 날 죽였어. 나는 돈으로 새 삶 스타트업 창업. 에이아이 보안 회사, 아이러니. 가족 비밀 지키는 기술. 하지만 밤마다 악몽. 아버지의 불타는 몸, 지은의 미소. 일 년 후, 지은 탈옥 소문. 아니, 가짜. 그녀의 친구가 보낸. 오빠, 만나자. 마지막 나는 갔다. 감옥 밖 카페. 그녀가 왔다. 가발 쓰고. 면회 허가됐어. 그녀의 눈, 변함없는 도끼. 돈 돌려줄게. 조건, 가족 비밀 묻어. 거래. 나는 거절. 이미 늦었어. 하지만 그녀의 폭탄. 오빠, 임신했어. 내 조카의 충격. 누구 아이? 그녀의 연인, 내 옛 친구, 배신의 연쇄. 살려줘. 아이 위해. 나는 망설임. 복수 끝. 아니, 새 시작. 나는 그녀 도와 탈옥 계획. 아니. 경찰에 알림. 하지만. 아이 생각. 한국의 혈육 또다시. 지은의 임신. 그 사실이 모든 걸 바꿨다. 나는 그녀를 도왔다. 감옥 밖 은신처 마련. 돈으로 뇌물. 그녀 탈출 성공. 제주, 다시 그 섬, 우리는 함께. 오빠, 왜 도와? 그녀 물음. 혈육 때문 내 대답. 하지만 속마음, 통제. 그녀를 감시. 박 여사 석방. 모녀 재회. 나는 지켜봤다. 엄마, 오빠가 우리 살려줬어. 지은의 말, 박 여사 눈물. 하지만 복수 끝나지 않았어. 그녀의 계획, 나 암살. 하지만 지은 막음. 아니야, 엄마. 이제 가족.
긴장된 평화. 나는 회사 키웠다. 구백이십억으로 억만장자. 하지만 언론 추격. 재벌 후계자, 여동생 구출 스캔들, 사회 분열, 일부 가족의 감동, 일부 법 무시 범죄자. 지은 출산. 딸, 이름, 희망. 나는 삼촌. 하지만 트위스트. 디엔에이 검사, 아이 아버지, 나. 불가능. 조작. 아니, 그녀의 거짓. 오빠, 장난. 그냥 내 반응 보고 싶었어. 그녀의 웃음. 다시 배신. 분노 폭발. 나는 그녀를 버렸다. 돈 끊음. 그녀와 박 여사 거리로. 이제 끝. 하지만 그녀의 마지막 카드, 아버지 영상. 재현아, 지은 용서해. 그녀는 내 딸, 내 동생, 아버지의 진심. 그는 지은 사생아 알았고, 보호. 나는 무너졌다. 복수. 무의미. 나는 돈 기부. 오백억, 자선. 나머지로 조용히 살음. 지은은 돌아옴. 오빠, 미안, 용서. 부분적. 최종 대면. 서울, 아버지 묘소. 크리스마스 다시. 눈 내리는 밤, 지은 왔다. 오빠, 이제 어떻게, 그녀의 손, 떨림. 나는 열쇠 좀, 남은 이백억 키 내거, 하지만 조건, 새 삶. 그녀 울음. 오빠, 사랑해, 포옹. 하지만 트위스트, 그녀의 주머니, 독약. 박 여사 지시. 오빠 죽이면 모든 돈 지은 선택, 버림. 엄마, 안 돼, 그녀가 독약 버림. 모녀 갈등 폭발. 박 여사 자살 시도. 나는 막음. 결말, 박 여사 치료, 지은 재판 복귀. 하지만 감형. 나 용서 증언. 가족은 용서, 한국 사회 논쟁, 복수 vs 용서. 누구 오라. 나는 홀로. 희망 아이, 입양. 새 크리스마스. 불빛 아래 나는 생각. 복수는 끝났나? 아니, 영원한 그림자. 하지만 살만한 가치. 구백이십억의 열쇠, 진짜 열쇠는 용서였다. 또는 파괴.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나?